그래서 건강보험 개혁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건강보험 급여와 자격 기준을 강화하고 건강보험 낭비와 누수를 방지해야 합니다.
육십억 자산가인 김 씨가 이 건강보험료를 매달 고작 칠만 원 냈다며 이 소득을 축소 신고했다는 편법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월급 이백만 원에 맞춰 정상 납부했다며 허위 비방이라고 맞섰습니다. 김성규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의 배우자 김건희 씨가 건강보험료를 적게 내기 위해 소득을 낮춰 신고한 게 아니냐는 의혹을 새롭게 제기했습니다. 김 씨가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주식회사 코바나 콘텐츠 대표이사로 재직할 당시 연소득 이천팔백만 원을 받았다고 신고해 건보료를 월 칠만 원 정도 납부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본인 가족들의 보험료는 꼼수로 줄이려 하면서 건강보험 재정을 걱정하는 윤 후보의 진정성을 그대로 믿을 국민들이 있겠는가.
만약 김 씨가 지역가입자였다면 육십억 원의 재산이 반영돼 월 삼십칠만 원대를 냈어야 한다는 것이 민주당 측의 주장입니다.
과연 김건희 씨의 월 칠만 원 건강보험료는 공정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송파구 세 모녀분들의 납부한 보험료는 월 오만 원이었습니다.
이 도덕적 해이가 다른 선량한 보험가입자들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거를 없애고 우리 이 보험 제도를 정의롭게 다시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가 불법 요양병원을 운영했다는 의혹에 대해 대법원이 무죄를 확정했습니다. 최 씨가 함께 범행을 계획했는지까지는 검찰이 증명하지 못했다고 판단했습니다. 김상훈 기자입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 윤석열 검사가 검찰총장 후보로 지명되자 당시 야당인 자유한국당은 윤 후보의 장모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여러 사람이 의료법 위반으로 또 기소가 되는데 여기서도 이 최모 씨 장모는 또 빠져요.
그런데 윤석열 총장이 이끄는 검찰이 조국 법무장관을 전방위 수사하며 오히려 문재인 정부와 정면 충돌하자 이번엔 반대로 여권이 장모를 고발했습니다. 결국 윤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는 동업자들의 유죄 판결이 확정된 지 삼 년 반 만에 혼자 법정에 서게 됐습니다. 이천십삼 년 의사 자격 없이 이른바 사무장 요양병원을 세워 요양급여 이십이억 구천만 원을 챙겼다는 겁니다. 일 심은 최 씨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공동이사장의 이름을 올리고 첫째 사위를 행정원장으로 근무시키면서 설비 구매 등 병원 업무에 관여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반면 이 심은 이를 뒤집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동업자들의 범행 계획에 최 씨가 투자했지만 당초 계획을 함께 세웠는지까진 불확실하다고 봤습니다.
대법원은 일 년 가까운 심리 끝에 이심 판결대로 최 씨에게 무죄를 확정했습니다. 의심스러워도 검찰의 증명이 부족하면 무죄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최 씨 측은 동업자들에게 사기당한 피해자였을 뿐인데도 정치적 목적으로 허위 고발을 남발한 일부 정치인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최 씨는 이 사건 외에도 잔고 증명서를 위조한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일 년을 선고받고 현재 항소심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또 경기도 양평 공흥지구 개발에 뛰어들어 특혜를 받은 의혹으로 여전히 경찰 수사도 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상훈입니다.
아, 이런 와중에 김건희 건보료 칠만 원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경이 문재인 케어를 폐기하려 하자 명신이의 건강보험료가 부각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대통령실은 명신이는 직원들 월급을 주기 위해 대표이사 월급을 이백만 원으로 낮췄고 그에 맞는 부과된 그 직장보험료를 성실히 납부했다고 했습니다.
이제 월급을 이백만 원으로 낮추면 진짜 집에 이백만 원만 갖고 갔어? 그래서 재산이 육십억이야? 어? 신고 안 한 까르띠에 보석류들이 몇억 원씩 그냥, 어? 막 나와?
아니 근데 건보료가 이런 사람들 때문에 부족한 거예요, 재정이.
진짜 이렇게, 아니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냥 내라면 다 내고 있는 거잖아.
음, 맞아요.
투명하게, 어, 투명하게 우리 소득 다 들여다보고 있고.
오르면 오른 대로. 음,
저희 집은요, 식구가 넷인데 일단 호영, 호영이도 건보료를 무지막지하게 회사에서 내지만 저도 직장의료보험 있고
음,
맞아요.
음,
우리 집사람도 직장의료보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세 명이서 내요. 세 명이서 각자. 그러니까 셋이서 내는 건보료만 칠십만 원이 넘어요. 어?
얘 칠만 원 낸다잖아.
음,
근데 얘는 칠만 원 낸다잖아. 스스로 이백만 원으로 낮춰서.
그럼 나는 이번에는 또 올랐어.
음.
나, 난 차도 없고 집도 없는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올랐죠.
차 없고 집 없으면 십만 원대 아니냐?
십만 원대죠.
그러니까 난 그, 내가 왜 김건희가 칠만 원대인데.
음,
그러니까.
음.
김건희 이백만 원으로 월급을 낮췄다잖니.
이백만 원으로 낮춰?
그 이백만 원을 낮추면 건보료가 칠만 원대가 돼.
와, 아니 재산 육십억이 넘게 있어도?
그럼 나 재산을 일단 육십억 원 만들어줘. 그 다음에 나 이백만 원씩만 받을게.
어, 좋은 방법인데요?
어, 근데 나 일단 육십억 원대 재산을 만들어줘.
어.
야, 오늘 <laughs> 오늘 제가 변발의 원고에서도 썼지만 음.
나도 없어.
김건희가 월 칠만 원을 납부한 게 이천십사 년이었거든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 복지제도 왜 사각지대에서 희생된 송파구 세모녀, 이분들이 납부한 월 보험료가 오만 원입니다. 근데 육십억대 김건희가 칠만 원, 이만 원 더 냈어.
이거 말이 됩니까? 이게?
그래, 그리고 이번에 지금 다들 올랐어요. 그쵸? 이상하게 다 올랐죠.
아니, 이게 올린다라고 하는 얘기도 없었거든요. 그냥 대통령이 정상화한다라고 했는데 이미 지난달에 올린 거야, 계산을.
집에 다 받았어. 저도 이번에 국민연금도 그렇고 건강, 저 다 지역 가입자인데 다 올랐어요.
음. 저, 저도 통지서 받았어요.
올랐어요.
올랐어요.
그리고 엠비가 비슷했어요. 엠비도 백칠십오억을 가진 고액 자산가였는데 이때도 영포빌딩에 대명기업이라는 소유회사를 만들어가지고 대표이사를 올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월 이만 원대 건보를 냈습니다.
음. 아, 도둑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새끼가 맨날 병원에 처가 있으면서 구, 어?
그러니까
구치소에 안 있고 병원으로 맨날 쳐나와가지고 의료보험 받은 거 아니야?
내야 될, 당연히 내야 될 건보료를 있는 놈들이 안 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국가에 도둑놈들이 많다는 겁니다. 아니 직장이나 이런 힘없는 사람들 이거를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직장인이 더 많이 낼걸요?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해.
직장인들의 그 직간접적인 조세 부담률이 이제 삼십 퍼센트에 육박해 있고, 자영업자나 뭐 이런, 이런 분들은 소득 구간에 따라서 다양, 다양하게 다르겠습니다만 대부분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삼십오 퍼센트 사이의 소득을, 소득률과 그에 관련된 공과금들을 정말 <laughs> 컴퓨터가 정산을 해갖고 정확하게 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위장신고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근데 얘는 육십억을 출처, 출처불명의 재산 육십억을 불과 십여 년 만에 일궈놓고도, 일궈놓고도 지 스스로는 이백만 원 월급 받는 대표이사고 나는 그것밖에 안 받고 나머지는 다 직원들 월급으로 줬다고 하는 개, 개도 안 웃을 이따위 거짓말들을 핑계라고 내놓고 있는 겁니다. 이만 원, 아니, 칠만 원 내게 정당하다는 거야. 왜? 자기 이백만 원밖에 안 받았으니까. 그럼 네 재산 육십억은 누가 준 거냐고.
그,
한 번도 어디
아니, 이백, 이백만 원씩 받아서 육십억을 언제 만들어요?
그 이백만 원을 받아가지고 매주 경마장에 가가지고 구구구 배당을 터트리지 않고서는 어떻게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그만한 재산을 일구냐고.
전,
특별한 직업도 없고 특별한 기술도 없고, 어?
월급도 이백밖에 안 못 받는데.
월급도 이백밖에 없는 애가.
아, 기술은 있다.
기술은 뭐, 에이스라며.
에이스.
아,
기술은 블랙홀이시죠.
뭐, <laughs>
예.
음,
에이스.
브라질리언 주짓수의 최고봉이라고
에이.
음.
하는.
아니, 어쨌든 월급 이백만 원 받아가지고 도이치모터스 조작, 주가 조작에 쩐주를 어떻게 했대?
그러니까 나는 월급 이백 이상, 이상인데 내가 쩐주를 못 하는데.
어? 에휴,
이백만 원씩 받아서 무슨 칠억씩, 이십억씩, 이십사억씩 그렇게 돈을 태웠을까?
무슨, 그러니까 참, 진짜.
음.
아유,
아, 차라리 핑계를 안 댔으면 모르겠으나 이,
이거를
직원
이거를 핑계라고 스스로 대고 있는 게 더 뻔뻔합니다.
말이라고 진짜.
충격적이에요.
원래 이렇게 되면 공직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라고 밀린 것까지 환급해서 내겠습니다 라고 한 오천만 원 내버리면 끝나는 거거든요.
대통령실이. 맞아요.
그런 짓을 안 한다는 거예요. 어?
그런 사과 비슷한 것도 안 하려고 그래.
사과도 안 할 뿐더러 그렇게 정상적으로 되돌릴 수 있는 저, 이런 짓거리들을 안 한다는 겁니다.
어, 비슷한 것도 안 해.
문재인 케어에 대한 폐기 방침을 공식화한 윤석열 대통령은 건강보험 제도 개편을 정의의 문제로 규정했습니다.
이 도덕적 해이가 다른 선량한 보험가입자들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거를 없애고 우리 이 보험 제도를 정의롭게 다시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좀 경감을 해서 시정해서
윤 대통령은 보험 혜택 축소와 병원비 증가를 우려하는 질문에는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중증질환과 필수 의료 지원은 유지하고 의료 쇼핑과 과잉 진료로 인한 손실을 막는 데 초점을 맞추겠다고 했습니다.
암용이다, 뭐 요양이다 이런 개념이 심화한 최대 융합형의.
국민의힘은 문재인 케어 탓에 이천이십팔 년이면 건보재정 고갈이 예측된다며 문재인 전 대통령만 생색낸 나쁜 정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인기만 얻고 권력만 유지할 수 있다면 나라 곳간이나 다음 세대는 전혀 생각하지 않은 정권이 문재인 정권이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문재인 정부 시절 건강보험 재정 수지가 이천이십일 년 흑자로 전환됐다며 재정 파탄 주장은 가짜뉴스라고 반박했습니다. 또 국민들의 의료비 부담을 덜기 위해 재정을 투입하는 건 국가의 책무라고 강조했습니다.
엠알아이 초음파 검사 지원을 통해 질병을 초기에 발견하고 사전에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정부는 건강보험의 보장성을 약화시켜 국민 건강도 각자 도생으로 내몰 일이 아니고.
윤 대통령을 향해선 오바마 케어를 폐기하려다 저항에 부딪혔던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을 꿈꾸는 것이냐고 쏘아붙였습니다. 또 자기 회사까지 경영했던 김건희 여사가 월 칠만 원의 건강보험료를 냈던 건 공정하냐고 꼬집었습니다.
국민께 답해야 할 것은 따로 있습니다. 육십억대 자산가인 김건희 여사가 건강보험료를 월 칠만 원 냈던 불공정한 현실을 어떻게 바꿀 것입니까?
민주당은 건보급여를 부당하게 챙기는 이들부터 단속하고 현실에 맞는 보험료 조정부터 나서라고 촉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윤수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폐기 선언까지 한 이른바 문재인 케어. 과연 어떤 정책이었는지, 그리고 실제로 건강보험 재정을 악화시킨 원인이 맞는지 이준범 기자가 따져봤습니다.
이른바 문재인 케어는 건강보험의 보장성을 대폭 강화한 정책입니다. 미용이나 성형을 제외하고 질병과 관련된 모든 항목들의 건강보험 혜택을 주겠다는 겁니다. 특진비라 불린 선택진료비가 사라졌고 엠알아이나 초음파는 보험 적용이 되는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이 같은 보장성 강화 정책은 이천오 년 노무현 정부 시절 시작돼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도 이어져 왔습니다.
아픈데도 돈이 없어서 치료를 제대로 못 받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보장성 강화 정책이 건강보험 재정을 악화시켰다는 게 이번 정부의 판단입니다. 특히 문재인 케어가 실시된 지 다음 해인 이천십팔 년 건강보험이 적자로 전환됐다는 겁니다. 코로나 영향으로 병원 방문이 줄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흑자로 돌아섰지만 당장 내년엔 적자를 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의료 남용과 같은 부작용도 초래하여 건강보험 재정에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과잉 검사가 이루어진 엠알아이와 초음파의 건보 적용 기준을 다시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폐기하는 수준까지 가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그동안 이용하던 것을 다시 후퇴하겠다는 건 전혀 아닙니다. 다만 이, 이 재정 누수 요인은 철저하게 어, 좀 관리 점검을 해서 재정은 효율화하겠다는 방향이고요.
또 건강보험 재정 악화의 해법을 과잉 진료비에서 찾는 건 적절하지 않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전체 재정 규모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극히 일부라는 겁니다.
전체 재정 규모가 백조인데 재정 파탄이 나서 건강보험이 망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대안으로 내놓는 건 이천억을 줄이겠다고 하면 그게 앞뒤가 안 맞는 얘기죠.
의료비 지출이 높은 고령층이 빠르게 늘고 있는 사회 구조의 변화가 보다 근본적인 원인이라는 지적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장기적인 개편 방향은 아직까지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준범입니다.